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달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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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데이 힘들어? 헤이 여기 미소가 예쁜 남자 어둠을 그림자 깊은 이 밤에 남겨진 다리다리 밝아와 빛을 그리고 있어 내 몸에서
화장실에 쳤지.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초롱이랑 은지랑 데뷔한 게
이천십일 년도 이제 팔 년 차.
팔 년도 와 진짜.
네.
진짜 시간.
마마무가 데뷔한 게 지금 몇 년 안 됐지?
네, 저희가
십사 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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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년도 아 이천십사.
십사 년 차라고? 야 깜짝 십사
십사 년도 한 오 년 됐구나 그러면.
네,
햇수로.
햇수로 오 년 차.
어.
멤버 중에서 에이핑크 멤버 중에서 둘이 가장 친해요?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좋다. 나 이런 거 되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초롱이 얘라, 초롱이 얘라 그러려고 그랬어.
초롱이가 어, 은지가 아니야. 초롱이가
은지 아니요.
예니요 했어. 예니요. 예니요.
저희는 두루두루 다 친한 편인데 성격은 진짜 정반대.
네. 완전 반대예요.
은지랑 저랑은.
언니랑 저랑. 좀 많이 부딪혔었어요. 그러면서 더 많이 친해진 케이스.
어떻게 싸워요? 예를 들면?
근데 욕하면서 싸우진 않아요. 다행히.
은지도 계속 이렇게 서울말로 욕하는 건 한계가 있는데 이제 진짜 고향말 나오면 그때는 이제 음.
진짜 세요.
어, 무슨 말이에요? 들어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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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말이에요? 들어봤어요? 지금 들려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네.
둘이 반대지만 또 끌린다.
오히려 그러면서 네. 더 친해지는 거지.
맞아요.
어. 근데 남자 취향도 달라?
엄청 달라요.
저희는 다 다른 것 같아요.
그것만 그것만 다르면 돼요.
그럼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아니,
그게 제일 중요해요.
치면.
누구 하나 나가야 돼.
아니, 화사랑 휘인.
아니 둘은 어, 마마무.
저희는 격이란 격은 없어요.
어렸을 때부터 친구라서
<laughs> 그냥 아니, 너무 못 볼 거를 다 봤다 보니까
아기 때부터.
어. 아 완전 어렸을 때부터.
네, 그리고 올해가 저희가 십 주년 되는 해거든요.
십 주년 된 날에 네.
친구로? 고향부터.
타투도 같이 했다면서요?
오, 뭐 이거 같아.
아, 아 이번에 이제 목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십 주년인
뭐라고 쓴 거예요?
어디 곱창집 이름인가?
아니요.
주소 까먹었어.
이사육 다시 삼 이렇게 써.
내 자리.
아 이게 친구인데 이 의미가 그 내 슬픔을 등에 업고 가는 자 뭐 이런 인디언 말.
아니 근데 너희 둘만 하면은 나 다른 멤버가 약간 좀 서운해하는
솔라랑 문별이.
아니 근데 워낙
아, 다 알고 있어요.
아, 둘.
네, 오히려 어 타투 했네 막 이런 식으로. 네.
둘은 문신 없고?
너무 하고 싶어요. 근데
등, 등에 한 거 빼고 없구나.
네, 등에 용 있는 거 빼고는 없는데.
진짜 있을 것 같아.
잉어 있을 것 같아, 잉어.
어, 여기 어깨 이.
여기 머리가 있고 꼬리 이렇게 여기 여기.
아, 아니에요.
근데 인생 술집 왔으니까 솔직하게 뭐 은지는 옛날에 방송에서 뭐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고 주량 뭐
아, 네.
음.
주량 언니 주량 얼마?
저 주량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정... 아, 그러니까 제대로 저는 밖에서 술을 잘 안 마시고 집에서 혼자 마시는 거 좋아해가지고.
완전 집.
네, 언니 취하면 조심해야 돼요.
왜요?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어, 좋아. 그 정도는 좋아.
네.
또 리더로서
제일 힘든 게 이제 했던 말 또 하는 스타일이 있고 우는 사람이 있잖아. 근데 울면서 했던 말 또 하는 사람이 있고 그게 이제 제일 힘들지.
아, 저는 울진 않아요.
휘인 술 잘 먹어요?
아 되게 좋아해요 술 먹는 거를. 그래서 저희 엄, 어머니 아버님이 또 너무 애주가시고.
저 진짜 잘 먹는 사람. 아, 그래서, 받았구나 그거.
그래서 네.
어, 진짜 행복하겠다 엄마 아빠. 아니 왜냐면 엄마 아빠랑 딸이랑 나는 우리 애들이 빨리 커서 같이 먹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난 지금도 우리 형제들하고
그러려면 지금이라도 좀 덜 드셔야 돼요.
아이고. 형 애들 클랜 팔순잔치 와요 형.
아니 근데 아버지랑 이렇게 우리 형제들이랑 같이 먹을 때가 진짜 행복하거든. 음, 좋다.
아니 근데 그 화주? 뭐였지?
아 깔라만시주.
어, 화사 화사주 화사주.
아, 제 친한 언니가 혜진아 널 위한 술을 발견했어 이러면서 가져온 거예요 저녁에.
혜진이?
응, 안혜진.
아, 제 혜, 혜진이 안혜진. 네.
안혜진.
네.
안혜진, 한혜진.
안혜진. 네.
재밌네. 아, 언어 유희가 대단하다.
근데 이제 그 언니가 한번 마셔봐 괜찮아 그래서 아 속는 셈 치고 한번 마셔보자 이러면서 마셨는데 다음 날에 진짜
어 그래?
고술 형 한번
한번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우리 진 사장이
잘못 갖고 큰일 난다 이거.
이거 아, 아 이게 그 곱창이구나.
Put your records on. Tell me your favorite song. You go ahead, let your head down.
이 곱창 언니로 브랜드 평판 일 위 됐잖아. 이거 두 개, 네 개 나와.
곱창으로?
그쪽?
휘인도 가봤어?
아 여기 저희 단골이에요.
여기 난리 났잖아요.
동네예요, 동네.
아 진짜 너무 궁금했었어요.
안 돼. 아, 저는 여기에 장점이 제가 질긴 거를 잘 못 씹어서 아. 곱창을 좋아해도 잘 못 먹었어요. 근데 여기는 씹어도 그냥 편안하게.
자, 맏언니가 초롱이가 맏언니지.
네.
건배사.
그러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
한번 뭐 평소에
아무거나 해도 돼요.
평소에.
아무거나.
네, 코 한번 삐뚤어집시다.
술 안 먹는데.
코 한번 삐뚤어집시다.
자, 아, 이 화사주. 근데 화사는 손톱을 기네스북 나가려고 기르는 거예요.
I'm watching the birds passing on by. It makes me wanna cry. It makes me wanna
야 이거 곱창이랑 잘 어울린다 근데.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그러면
너 여태까지 안 올렸던 거 한번 하나만 얘기해봐.
나중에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그러니까 한국의 마릴린 먼로잖아요. 음. 한국의 킴 카다시안에서 정 카다시안.
정 카다시안이야 별명이?
오, 정 카다시안 맞네. 아니, 다이어트 어떻게 해요? 막 지금 헬스장 미어 터지거든요, 사실. 이제 조금 있으면 어, 수영복 입어야 되니까 바캉스 시즌이고.
이제 슬슬. 맞아요. 저는 처음에 좀 시행착오를 엄청 많이 겪었었어요. 안 좋은 정보를 듣기에는 식욕 억제제라는 게 있는데 이제 어린 마음에 빨리 살을 빼고 싶으니까 양 이상을 좀 먹었었던 거죠. 그래서 되게 우울증, 예, 우울증도 왔었고,
고생, 고생 많이 했다고 그랬잖아.
아, 진짜로.
그러니까 그게 주된 이유는 아니었는데 그때 막 목소리도 바꾸고, 예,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는데 선생님이 운동을 좀 하는 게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복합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몸의 체형도 엄청 바뀌고, 아, 맞아요.
음. 키가 커요. 그죠?
키도 약간 커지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
허리가 펴지니까.
네, 제가 일 점 오 센티미터나 컸어요.
네.
오, 아, 진짜?
너무, 너무 짜증났어요. 제가 칠십육 점 팔인 상태로 십오 년을 살았는데 제 방송에서 이 년 전에 키를 쟀어요.
네.
칠십팔이 넘는 거예요.
좀
나보다 커, 나보다 커.
아, 너무 짜증나는 거야.
짜증났어, 그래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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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이걸 잘못했, 그래서 잘못했다고 다섯 번을 쟀어요, 방송에서.
근데 점점 늘어나.
어.
부럽다.
백구십, 백구십일, 백구십이.
입 닥쳐요.
야, 너 진짜 큰 거 같은데? 너 저번 주보다 컸어, 좀.
나도 키가 팔십 근처로 갔어. 어, 근데 진짜 지난주보다 컸어, 키가.
아, 시끄러워요. 아니, 은지 씨가 요즘 작사에 엄청 버닝하고 있다고.
아, 네.
그래서 영감을 좀 받으라고 헤밍웨이가 즐겨 마시던 모히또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네. 음, 좋아요.
아니, 작사를 하세요, 요즘?
아, 네. 이제 작곡이랑 작사 둘 다 같이 하고 있는데요.
요거, 요거.
그 사후 오십 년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후 오십 년까지예요?
예.
그래, 이게 사후 오십 년이잖아.
연금보험.
아니, 근데 솔직히 앨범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가사를 써주시는 분을 기다리는 것도 힘이 들고, 그래서 작곡도 공부하고 있고 작사도 공부하고 있어요.
음.
네.
그거 하늘바라기.
음.
그거는 가사 쓰기 전에.
네, 아빠한테 써드렸었던 건데 아빠가 생신이셨었어요. 근데 뭐 해드리지? 그러니까 멀리 타국에서 일을 하고 계셨었던 터라 그래서 그 편지를 썼는데 그거 보니까 가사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사로 썼는데 그게 이제 대표님이 야, 이거를 한번 이렇게 계속 해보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많이 바뀌었죠.
아, 진짜?
아버지께서 엄청 좋아하시겠다. 감동받으시지.
네, 엄청 좋아하셨었어요.
그건 이제 나도 가끔 갔어, 가끔. 약간 취한 상태에서. 그런데 아침에 보면은 못 미치겠더라고.
아, 뭔지 알아요.
와, 와, 돌아버리겠는 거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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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걸 썼냐.
맞아요. 아?
너무 챙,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혼자 너무 창피해.
맞아요. 맞아요.
아니, 어떤, 뭐, 무슨 생각을 하고 써야 되는 거야? 그냥 막 감정만 막 이렇게 하면 안 될 거 아니야.
아니요, 그 감정을 좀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아침에 보고 너무 창피하더라도 거기에서 또 골라 쓸 게 또 꼭 있어요.
그래. 아, 그렇게 해놓고 정리하는
네, 그쵸, 그쵸. 저도 근데 좀 새벽에 가사를 많이 쓰는 편이고 저는 일기를 쓰거든요.
거. 어.
그래서 일기 쓴 거에서도 좀 많이 뽑아서 쓰기도 하고 좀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가사를 좀 많이 쓰는 것
근데 원래 노래가 사랑 얘기가 되게 많잖아요.
네.
사랑 얘기는 안 써보고 싶어요.
사랑 얘기도 쓰기는 써요. 저도 경험이 없진 않으니까 쓰기는 쓰는데 그게 막 엄청 쓰다 보면 사랑 얘기는 좀 낯간지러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막 딥하게, 딥하게 쓰기가.
우와.
예, 예.
이건 누구 술상이지? 꼬치?
어, 어.
꼬치 좋아하는구나.
네, 제가 이자카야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아.
Oh yeah. This that vibe your auntie be dancing to. Let it. Oh yeah.
아, 은지 안주.
네. 근데 닭껍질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아, 닭껍질 맛있지.
네. 일본에 가도 항상 이렇게 꼬치집을 찾아가서 예, 꼭 항상 한 잔씩 하는.
어. 화작가에 꼭 오세요.
그, 나 봐, 봤어요. 방송 봐서 네, 비주얼을 이미 알고 있어서 네, 좋을 것 같아요.
화작가야.
초대해주면 갈게요.
은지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티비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laughs> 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 나왔어요. 네, 그, 아니 동요대회, 동요대회.
우와.
어머 어머.
아, 왜 그래요? 어머.
쪼로로롱 산새가 노래하는 숲속에
목소리 봐.
와, 이 노래.
어, 너무 귀엽다.
얼굴이 입다해.
귀여운 아기 다람쥐
아, 노래 엄청 잘한다.
아, 꾀꼬리다, 꾀꼬리.
똑같아.
몇 학년 때 저게? 오 학년 때?
이게 육 학년 때예요. 오 학년 때 처음 나가서 이게 왕중왕전 나간 사, 거거든요.
독창 혼자서.
네.
와, 그럼 실력이 진짜.
그래서 그, 그러고 나서 학교 교가도 녹음을 하게 된 거예요. 신생.
교가를?
네.
와.
대박.
저 때 잘 돼가지고 캐스팅 돼가지고 에이핑크가 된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너무 이상한데?
<laughs> 그건 아니고 그냥 저 때부터 가수라는 직업 자체가 뚜렷했어요, 저한테는.
꿈을.
에이핑크 노래는 우리 낚시하는 남자끼리 차 타고 가고 그러면 그 떼창 많이 해.
아, 진짜요?
No, no, no 이거 하고.
아.
그게 이제 떼창으로 되게 유명해졌지.
아, 그럼.
네, 그때 드림 콘서트였나? 그때.
오, 저거 저거.
얼마나 신나는데.
드림 콘서트였나? 그때.
오, 저거 저거.
얼마나 신나는데.
아, 군대죠?
대단하다.
와, 진짜 힘나겠다.
어, 진짜.
너무 좋아요.
솔직히 군대에서 할 때가 제일 기운이 막.
그게 상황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떼창이 딱 들리면 그 순간 어, 맞아요.
짜릿해, 진짜.
그런 기분은 뭘까?
그러니까 저희가 인이어를 끼고 있어서 사실 그 응원 소리가 잘 안 들릴 때도 있는데 그걸 넘어서서 이렇게 들릴 때는 저희도 하면서 소름이 막 돋고.
한 세 명만 모여서 해도 되게 막 완전 풀려. 이게 그냥 L O V love 이게 아니라니까 정말 음 이렇게 있다가 기다렸다가 이렇게 있다가 기다렸다가 그만 그냥 이 와
인생 술집 이 년 가까이 하는데 오늘 애교 농도가 제일 센데?
아, 팬이라니까요.
오늘 애교 엄청
너무 좋아한다.
돌잡이 애기 같아요. 보면 너무 귀여워요.
주먹도 도라에몽처럼 동그래가지고.
아 진짜 우리 막 이렇게 하면서 했었거든. 뭐,
여기 어디 들어오든 문 나올 것 같아요.
어, 뭐 들을게 말.
그리고 사실 은지하면은 어, 응답하라를 또 말을 안 했어. 어, 저거.
아직도 봐요.
그것이 먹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어.
어, 진짜 생활 연기.
아빠 나 이쁘나?
그것이 사람 얼굴이 돼 가시네야. 그리고 대급방하고 조댕에다 먼지 끄신 것이요. 마마, 그 요거 요 한 줄기는 뭐대?
받아준다 머리.
아버지, 이게 포인트다 아이가.
아, 그래서 동일하게 받아치는 거 진짜 웃긴데.
맞아요. 아 진짜 성동일 아버지가 워낙 애들이 엄청 많으셔가지고 거기서 원래 리허설 할 때는 거기서 야구 야구 얘기가 왜 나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본방 때 갑자기 거기서 야구 얘기가 왜 나와 이렇게 하시니까 그런 걸 아예 받아칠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하면서도 너무 재밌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쳐야 되지?
하면서도 되게 재밌고.
이번에도 웃으면 안 될 텐데 하는 긴장이 엄청 많았어요.
그걸 어떻게 바뀌었어요? 평생 연기만 하신 분인데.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었어요, 저는.